안녕하세요. 양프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말씀드릴 종목 셀바스AI, 제가 말씀드렸던 AI 3대장, 마음의 AI, 폴라리스, 오피스와 더불어 이 3대장이라 할 수 있는 종목인데, 자, 여러분들 혹시 이거 보여 계시면요, 이거는요 상승 관점, 상승으로만 보고 대응하시면 된다. 좀 그거를 전제 깔고 오늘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다 아시겠지만 이 초전도체 아니면 뭐 맥신 뭐 이런 좀 최근 이슈됐던 테마들 있죠. 이 앞에는 뭐가 있었어요? 2차 전지가 있었고, 이렇게 좀 테마가 바뀌고 있는데, 자, 초전도체가 이제 9월이면 아마 소멸될 가능성이 높아요. 뭐 이 테마주들이 안 간다는 게 아니고 이 재료가 서서히 좀 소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자, 그러면 뭐가 가냐? 뭐 양자 컴퓨터 얘기도 나오는데, 결과적으로 이 로봇 아니면 이 AI 관련주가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근데 로봇은 좀 광범위하죠. 근데 이 AI 관련주는 좀 까보면요, 실제적으로 이 AI 사업을 하는 종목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그냥 본 사업에 AI를 플러스해서 연관해서 가는 종목이 있다 치면요, 셀바스는 뭐다? 본 사업이 이 AI 관련한 매출이 대부분이다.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셀바스AI는 차트상으로도 이 4월에 유상증자 일정 이후 급락했던 이 갭, 자, 여기만 이제 지지받고 가면 어떻게 된다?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 나올 거다 얘기 들었죠. 왜 그럴 수밖에 없냐? 이 유상증자가 전혀 리스크가 아니었다. 이 유상증자 다 사업 매출, 자, 사업 확장을 위해 쓰는 자금이었기 때문에 이로 인해 확보한 유동성 자금은 추후 주가 상승, 그리고 매출 증대를 일으킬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저는 지금도 충분히 매수 타점이 나오는 것 같고, 이거 진짜 여러분들 매수만 잘한다, 충분히 수익 날 수 있죠. 자, 근데 지금 리스크 하나 뭐예요? 이거 셀바스AI 제가 영상을 좀 안 찍은 좀 됐는데 전일 문의가 왔더라고요. 셀바스AI 전환사채 거 이제 행사하는 거 이거 문제 될 수 있지 않냐. 그래서 봐보니까 이 30억 규모의 사채가 이제 9월 8일날 상장이 됩니다. 자, 전환가액이 7,400억이니까 대략적으로 현재 주가 대비했을 때 3배 가까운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거죠. 자, 이거 여러분 제가 좀 한마디 말씀드리면 이거 출회 가능성 상당 부분이 있다. 자, 왜냐?
당시 이 사채를 받아간 게 어디였죠? 위직 스튜디오였습니다. 얘네가 이제 전환이 가능한 기간이 이제 2023년 8월부터였는데 이거 거의 전환 가능 기간이 오자마자 바로 행사를 한다. 이건요 충분히 차익 실현 가능성이 다분한 그런 좀 시기에 나왔다. 그렇게 볼 수 있고요. 현재 이 위지 스튜디오 자체가 지금 주가도 진짜 좀 내리막길을 걷고 있고 계속해서, 그리고 실적도 뭐 받쳐주지가 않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어떻게 해서든 다른 채널을 통해서 다른 곳에서 좀 현금 확보가 필요한 시점이다. 그렇기 때문에 요 물량은 충분히 주식으로 출하가 되고 단기 급등은 나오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래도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게 셀바스AI 어차피 급락 나와도 다시 급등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. 자, 근데 저는 여러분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, 이렇게 한번 급락이 나오는 시점, 자, 그게 뭐다? 추가 매수 타이밍, 아니면 이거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신규 매수 타이밍이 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 한번 추가 매수, 신규 매수 타이밍을 한번 노려보자고요. 요거 제가 좀 단기로 좀 매매할 수 있는 이런 좀 텔레그램 방에서 좀 얘기 드릴 건데, 9월 8일이잖아요. 이번 주 금요일이죠. 이번 주 금요일에 한번 매수 타임을 잡던가 아니면 요게 좀 시간으로 나오면은 다음 주 월요일까지 해가지고 한번 이런 좀 대응 방법을 같이 한번 여러분들이랑 좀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셀바스AI 보유하거나 보유할 예정인 분들 지금 당장 매수 타이밍 잡지 마시고 9월 8일까지 기다려보자. 요때 가도 늦지 않다. 그 점 참고하시고, 이게 아마 전환사채가 D+2 이 관점에 봤을 때 수요일부터 조금씩 이제 거래대금 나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9월 8일이 좀 매수 타이밍, 늦어도 11일이다. 그건 참고하시고 우리 한번 수요일부터 보자고요. 자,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 운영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같이 소통 예정이니까 이거 참고하셔서 우리 셀바스AI로 다 같이 한번 수익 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음 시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